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에 설명드릴 트로트 여자의 스텝은 지그재그입니다. 후진을 하면서 진행되는 지그재그 두 종류 오늘 정리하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여성 후진 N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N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옆모습으로 한 번 더. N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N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여자가 후진으로 진행하면서 진행되는 지그재그입니다. 자, 지그재그는 부르스 하실 때 이미 다 공부를 해 놓으셨는데요. 그래도 오늘 한 번 더 지그재그 설명 보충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그재그는 여성이 진행을 하시고 나면, 지그재그 하시고 나면 이 발을 기준이 되는 발과 나란히, 또 진행을 하시고 나면 이 발을 기준이 되는 발과 나란히 두시는 걸 원칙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성 N, 자, 진행을 하고 이 발을 반드시 기준이 되는 발과 나란히 진행을 하고 기준이 되는 발과 나란히 오실 수 있도록 신경을 써서 발을 컨트롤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공부하실 트로트 지그재그도 그 기본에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자, 여자. 자, 남성이 여성을 후진을 시켜주시면서, 자, 하나, 둘. 자, 후진을 시키고 또 후진을 가셔서 여자를 이렇게 내려오시면 얘는 90도 방향 전환이 되셔서 쿵짝, 쿵짝 이렇게 마무리가 되실 거고요. 지금은 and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내려오실 겁니다. 여성을 남자가 이렇게 데려다 놓으시면 여기에서는 방향 전환은 어렵고요. 그대로 지그재그 사인을 남성이 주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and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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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그 다음에 오른발이 앞으로 쿵짝, 쿵짝. 자, 근데 요때 이 왼발을 착지를 할 때 남성이 몸을 이렇게 돌리실 겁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리면서 and 후진 두 개, 그리고 지그재그 하기 위해서 나란히 나왔고요. 그다음에 지그재그 한 번 끝나는 이 발. 물론 지그재그를 몇 개 더 하실 수도 있지만 여기 제 루틴에서는 여기서 끝냈습니다. 그래서 이 발을 착지를 할 때 남성이 몸을 이렇게 틀어 놓으실 겁니다. 내 쪽으로 진입을 하기 위해서. 그러면 여자도 똑같이 남자 몸을 보면서 이렇게 틀어진 상태에서 이 발, 남성이 내 몸을 밀어서 그대로 후진, 후진으로 들어오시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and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여섯 착지를 여기다 시켜주시는 게 아니라 남자가 몸을 살짝 틀어주실 겁니다. 남자 오른발이 여자 쪽으로 진행하기 위해 몸이 조금 틀어졌습니다. 그 상태에서 남성이 그대로 들어오면 이렇게 진행인데, 이 남성이 한 번 더 내 몸을 만들어주고 나머지 진행을 해 주실 겁니다. 그래서 여자 발은 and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보시면서 일곱, 여덟 이렇게 진행입니다. 한 번 더. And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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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쿵짝, 쿵짝.
이렇게 남성이 여자를 후진을 시켜주면서 지그재그를 사용을 하고 자연스럽게 다시 홀드 상태로 들어오시는 스텝입니다. 쭉 방향에서 한 번 더. And 하나, 둘, 셋, 셋 가시면서 셋, 넷, 지그재그 준비. 그 다음에 지그재그 다섯, 여섯인데 이 여섯 카운트에 남성이 조금 더 회전각을 만들어 놓으실 거고, 다시 내 앞으로 그대로 들어오시면서 일곱, 여덟의 정상 홀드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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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그래서 그냥 마주보고 크로스 홀드 상태에서 끝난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지그재그는 남자분들이 몸 사인을 주는 걸 잘 읽으시면 아까처럼 마무리하실 때 남자가 몸을 조금 더 틀어주고 한 번 더 틀어주는 거에 대해서 읽으시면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남자 입장에선 전진해서 진행되는 지그재그고 여자 입장에서는 후진하면서 진행되는 지그재그입니다. 스텝 이름은 남자 입장에서 지어진 이름입니다. 그래서 전진 지그재그이지만 여자 입장에서 후진으로 나가시면서 진행되는 지그재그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지그재그, 백 지그재그에 대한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앞에 설명드린 지그재그 한 번 더 하고 뒤에 연결하겠습니다. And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홀드 상태, 크로스 홀드 상태인데 and 하나, 둘. 여자는 그냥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 남자가 이 상태에서 살짝 내 오른쪽 아웃사이드로 빠져나와 계시는 상황이고, 그 상태에서 저는 남자를 따라 진행. 그리고 이 발이 앞으로 진행을 하는데 진행을 할 때 남성이 나를 이렇게 돌려 세우실 겁니다. 그리고 같이 후진. 자, 그리고 나서 이 발이 진행을 하는데 남성이 또 돌려 세웁니다. 또 진행. 그리고 다시 돌려 세웁니다. 그래서 이게 백 지그재그, 뒤로 후진을 하시면서 하는 지그재그가 되겠습니다. 한 번 더.
자, 하나, 둘, 셋을 들어가서 진행하려고 할 때 남성이 넷, 그 다음에 다섯은 같이, 그리고 여섯, 일곱도 같이 진행, 그리고 여덟의 남성이 이제 그만하자고 브레이크를 걸어줄 예정입니다. 한 번 더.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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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여기서는 제가 여자가 진행을 할 때 남성은 내 오른쪽 아웃사이드에 있다고 그랬고요. 그 상태에서 여기 손을 받아주실 거고, 여기 홀드 되어 있는 데서 여성이 진행을 할 때 돌려줄 겁니다. 그 상황에서 같이 뒤로 후진. 그리고 이번에는 다시 이 몸에, 이 여자 몸쪽에 홀드 되어 있는 손에서 여성을 딱 돌려 세워 주실 겁니다. 그리고 또 같이 진행. 이번에 여기서 받고 다시 이 몸에 있는 손에서 나를 돌려 세워 주실 겁니다. 그래서 이 body 쪽에서 받는 남자분들의 그 hold sign을 잘 읽어주셔야 여자 몸이 예쁘게 도실 수 있습니다. 이쪽 방향 한 번 더. 앞에 설명드린 지그재그부터 연결하겠습니다. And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에서 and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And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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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지금 설명드린 지그재그는 남자, 여자가 마주보고 하는 지그재그가 아니라 promenade 포지션과 outside 포지션 상태에서 이 두 가지 포지션을 왔다 갔다 하게끔 진행하는 지그재그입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리면서 설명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자가 지금 현재 남자랑 hold, 마주보고 있는 상태고, and 하나, 둘을 진행을 할 때 이 남성이 outside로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성이 발이 앞으로 진행을 했고, 지금은 남자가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outside 포지션 상태입니다. 그 상태에서 이 남성이 본인이 후진을 하면서 여자만 돌려줬습니다. 그러면 남성도 이쪽을 바라보고 여자도 여기를 바라보기 때문에 둘이 promenade 포지션입니다. 그 상태에서 같이 후진.
그리고 그 상태에서 남성이 여자를 다시 돌려 세웁니다. 그럼 다시 outside 포지션이고요. Outside 포지션에서 한 번 더 진행. 그 상태에서 이 남성이 여자를 한 번 더 돌려 세웁니다. 그러면 또 promenade 포지션입니다. 그래서 outside 포지션과 promenade 포지션이 반복되는 지그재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지금 남성과 마주보고 있는 상태고 그 상태에서 하나, 둘의 남성이 outside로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 상태에서 여자랑 같이 진행, 그리고 여성을 돌려 세워주면서 promenade 포지션. 그 상태에서 진행, 그리고 다시 여성을 돌려 세우시면 outside 포지션. 그대로 진행, 그리고 다시 promenade 포지션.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설명드린 앞에 지그재그는 마주보고 하시지만 남자 몸을 잘 읽지 않으면 진행하기 어려우시니 남자 몸을 잘 읽으시면 되겠고, 두 번째도 마찬가지. 포지션이 달라지는 지그재그이긴 하지만 그래도 결국은 남성이 주는 사인을 잘 읽으셔야 여자 몸을 예쁘게 돌리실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 두 가지 스텝 전체적으로 제 루틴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방향에서 먼저 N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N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N 하나, 둘, 셋. 남성이 손을 들어서 여자 턴. 넷, 다섯, 여섯에 남성이 natural promenade 턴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일곱, 여덟. 자, 이렇게 제 루틴에서는 첫 번째 지그재그, 그 다음에 두 번째 지그재그 끝에 여자 턴과 함께 natural promenade 턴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옆모습 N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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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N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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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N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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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옆모습 한 번 더. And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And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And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트로트 여자 스텝, 후진하면서 진행되는 지그재그 두 가지 설명드렸습니다. 잘 보시고 예쁘게 연습하셨으면 좋겠습니다.